안녕하십니까. 앞으로 사회문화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게 될 박창신 선생님입니다. 사회문화라는 교과목은 사실 상당히 쉬운 내용과 압축된 정리, 교과서 내용으로 본다면 전체 사탐 과목 중에서 가장 분량이 작고 공부하기가 쉬운 과목인 건 분명합니다. 근데 시험을 보면은 점수가 그렇게 자주 나오질 않거든요. 이유는 간단합니다. 사회문화 공부를 제대로 안 하셨기 때문입니다. 저는 1990년에 고려대학교 교육학과 전공, 사회학 부전공을 해서 졸업을 해서 학교에서 12년 동안 사회문화를 가르쳤고, 학원에는 여기 2002년에 바로 이 건물이 목동대학학원일 때 여기에서 처음 데뷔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20년, 도합 32년간을 사회문화를 가르친 그런 선생님입니다. 사실 제가 지금까지 가르치는 사회문화 교과목은 이렇게 네 가지로 압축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여기 P는 퍼펙트. 일단 제가 앞장을 쓴 이유는 선생님한테 무리하게 스펠링을 써달라. 이건 무리한 요구입니다. 저는 영어 선생님이 아닙니다. 완벽하게 첫째, 컨셉, 개념을 잡아야 됩니다. 사회문화 모든 공부의 출발은 개념에 대한 정확한 정리가 필요합니다. 그 개념을 가지고서 사회문화 현상을 나타내는 각종의 이론을 이해하는 작업, 요건 어떻게 보면 한 묶음이 될 수 있겠지만 명확하게 개념을 잡고 이에 대한 이론을 정확히 이해를 해야지만이 이걸 바탕으로 출제되는 우리 사회문화 현상에 대한 이론과 개념의 적용, 요걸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이 삼박자가 갖춰졌을 때 최종적으로 우리가 목표로 하는 내신과 수능이 완벽하게 대비될 수 있다. 결국 퍼펙트한 컨셉, 퍼펙트한 comprehension, perfect한 어플리케이션, 퍼펙트한 preparation, 요렇게 해서 저랑 같이 사회문화를 공부하시면 앞으로 사회문화 교과목이 더 이상 시험에 까다로운 그런 과목이 아니라 매우 쉬우면서도 항상 일정한 점수, 제가 말하는 일정한 점수는 최소 1등급 정도에서 여러분들의 원하시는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. 앞으로 저랑 같이 사회문화 공부를 열심히 합시다. 화이팅!